자, 사월 십사일 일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지금 홍콩 뉴욕 거래소에서 이티에프를 발표하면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바로 홍콩 뉴욕 기자회견에서 발표된 사월 십오일 업비트를 통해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했죠. 자, 사월 십오일 점심시간이죠. 열두 시쯤에 요 땡땡땡땡 코인 상장될 거고, 상장과 동시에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장 비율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내일 열두 시 전에 요 땡땡땡땡 코인 관심 가지셔야겠죠. 자, 요 코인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내일 상장 이후 폭등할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자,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홍콩 이티에프 발표로 인해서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거래가 가능해졌죠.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미국 이티에프 발표와 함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해당 코인의 가격을 봤을 때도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코인 가격이 갑자기 급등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해봤자 결국에 내일 열두 시에 신규 상장이 되면 그야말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차트만 봐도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고 조만간에 상장 이후에 이런 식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 홍콩 증권 당국은 해당 코인 관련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됐습니다. 뉴욕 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 요청서를 제출하면서 상장 준비를 마쳤다. 그러니까 바이낸스와 업비트에 내일 열두 시에 동시 상장될 거고, 그와 동시에 엄청난 자금이 몰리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바로 사월 십사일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내일 사월 십오일 열두 시에 상장이 유력한 코인 어떤 건지 받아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돈 필요 없이 오십만 원, 십만 원씩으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셔도 금방 천만 원 됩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신규 상장하는 코인 위주로만 투자하셔도 금방 돈이 불어난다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사월 십오일 바로 내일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폭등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바로 사월 십오일 내일 열두 시 정각에 상장이 유력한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반드시 여러분들 상장 전에 요 코인 미리미리 준비해서 폭등 나올 때 고점에서 딱 팔고 탈출하셔야 됩니다. 그야말로 사월달 마지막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아무리 바쁘셔도 짬내서 위상단에 제 번호로 힘이라고 보내서 제가 알려드리는 신규 상장 코인 미리미리 준비해서 내일 폭등 나올 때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